십이월 십칠일 날씨입니다. 오늘 전국 하늘을 보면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지만 남부지방은 구름이 가끔 지나겠습니다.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최저기온 서울 영하 삼 도, 강릉 영하 일 도가 되겠고 한낮의 기온은 서울 삼 도, 강릉 육 도가 되겠습니다. 김해 지역 날씨입니다. 예년과 비슷한 수준의 십이월 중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오전 아홉 시 최저기온 생림 영 도, 낮 최고기온은 대부분 지역 팔에서 구 도가 되겠습니다. 대기는 갈수록 메말라가고 있습니다. 연일 부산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지난 주말 창원과 김해에도 건조특보가 확대됐습니다. 당분간 날이 건조한 데다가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불조심 해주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